유튜브로 류현진 경기 보고 굿즈까지 구매 완료. 최근 한화 이글스가 국내 최초로 유튜브 쇼핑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유튜브 영상, 라이브를 하면서 화면 하단에 쇼핑 정보를 띄우면 시청자가 구매 페이지로 들어가 결제하는 방식을 선택한 것인데요. 팬들이 좋아할 만한 선수 유니폼, 응원용품 등의 굿즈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한화는 경기 영상을 시청에 편리한 쇼핑을 더해 팬덤 강화와 더불어 커머스 사업까지 성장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한화 사례뿐 아니라 뷰티, 패션, 자동차, 주방용품 등 다양한 기업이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실시간으로 상품을 판매하기도 하죠. 유튜브 영상을 본 후 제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유튜브는 이제 정보 플랫폼에서 나아가 쇼핑의 영역까지 완전히 자리를 잡은 듯 보입니다. 수익과 직결되는 유튜브로 만드는 법. 유튜브는 꼭 live commerce가 아니더라도 그 자체로 기업 매출에 영향을 줍니다. 물건을 팔지 않아도 시청자와 소통하며 기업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양질의 콘텐츠이겠지만 그래도 구매, 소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첫 단계는 바로 일정 조회수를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알고리즘 이전에 잡아야 할 것. 유튜브 조회수 늘리기. 유튜버들이 왜 영상 끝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라고 할까요? 바로 이 요소들이 알고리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영상이 인기가 많아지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조회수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때문에 알고리즘을 타기 위해선 무엇보다 바로 초반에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잡아야 하는 것이죠. 어느 정도의 구독자와 유튜브 조회수 늘리기는 더 많은 시청자를 유입시키는 일종의 도움닫기입니다. 이렇게 선순환이 한번 일어나게 되면 그 뒤로는 콘텐츠의 힘만으로 성장이 가능한 단계를 맞이할 수 있죠. 애드네임만의 간편한 유튜브 조회수 늘리기 서비스. 애드네임의 유튜브 조회수 늘리기 서비스는 광고주분이 원하는 조회수만큼 설정이 가능하며 복잡한 절차 없이 링크만 전달해 주시면 편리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간혹 몇몇 업체에서는 불법적인 트래픽을 이용해 조회수를 늘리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애드네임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조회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SNS 전문가들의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애드네임 프로젝트는 조회수뿐 아니라 구독자, 좋아요 늘리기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유튜브 활동 계정, 불법 트래픽 없는 깨끗한 방식을 고수하는 애드네임이 단기간 내 원하는 성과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좋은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관심이 있거나 관련해서 질문이 있다면 아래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담당자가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애드네임에서는 다양한 로직과 마케팅에 필요한 지식 정보들을 공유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열심히 힘내서 마케팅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과 마케팅에 대한 궁금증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